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제가 만든 한자성어를 소개하겠습니다. 물단심급. 물질은 한계가 있고 마음은 영원하다. 물질은 한계가 있고 마음은 영원하다. 예, 앞에 자막 보시고요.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어제 제가 해외에서 온 특별 질문이라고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해외에서 불사에 동참하고 싶은데 좀 간단한 방법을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다시 답변을 드립니다. 카톡에 들어가서 검색창 한국불교대학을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도 잘 몰랐는데 직원이 가르쳐줘서 들어가 보니 아주 간단합니다. 예, 예, 국내 불자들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카톡에 들어가서 검색창 한국불교대학을 검색하시면 아주 많은 기도 축원장이 올려져 있으니까 그걸 활용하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글입니다. 편지글입니다. 안양에서 온 편지입니다. 육십삼 세 경자생이신데 글씨를 아주 반듯반듯 인쇄체처럼 잘 쓰신 편지입니다. 극히 일부만 소개하겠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유튜브 불교대학에 하루에도 몇 번씩 들어가서 생활법문도 보고 단문단답도 봅니다. 금강경, 신묘장구 대다라니 등도 일상처럼 들으며 하루하루 씩씩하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힘들게 살고 있지만 부처님이 계셔서 버틸 수가 있었답니다. 언젠가는 꼭 스님 계신 절에 가보겠습니다. 스님 말씀대로 지인들한테 우학스님 불교대학 구독하라고 열심히 외치고 있답니다. 예, 절에 다니시면서 절 안에 붙여놓은 정치성 현수막을 보고 기분이 상했다는 말씀도 하셨는데, 예, 아주 마땅한 지적입니다. 불교는 영원합니다. 그런데 스님들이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정치 현상에 개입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예, 우리 불자들도 절에 와서 정치 얘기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편지입니다. 충남 아산에서 온 한 청년의 편지입니다.
공부를 제대로 하시는 분인데 시청자들을 위해서 몇 군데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귀삼보하옵고 저는 은사이신 경해 법인 대종사께서 주석하시는 태조산 각원사에 다니고 있는 청년 불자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집에 모신 불당에서 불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다니다가 좀 쉬면서 서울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 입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대학생 불교연합회 대불련 지부장 회의 때 대구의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서 스님을 뵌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지 십 년 유튜브를 통해 스님을 다시 뵙고 법문 듣고 공부할 수 있게 되어 행복합니다. 매일 아침에 스님 영상을 보며 하루하루를 시작하고 유튜브 불교대학의 영상을 보면서 수행하는 것이 일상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님과 아버님께서도 유튜브 불교대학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늘 누릅니다. 그리고 타 지역에 거주하는 지인들에게도 유튜브 불교대학 채널을 추천하고 구독과 좋아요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예, 편지는 이 뒤로도 계속됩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편지에서 개인적으로 복잡한 문제가 있었는데 어머니랑 무일선원에 한번 다녀가시고 잘 해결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예, 여기 오셔서 대성자모 관세음보살님 봉안불사에도 동참하시고 무일선원 무문관 정기후원도 신청하셨다니 참으로 감사할 따름입니다. 언제 한번 뵙게 되면 편지 끝부분에 얘기하신 부탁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예, 좀 특별한 부탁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청년이 아직 건재하다는 것이 참 다행스럽다고 생각하고 한국 불교의 희망이라고 여겨집니다. 어쨌든 하는 일이 다 잘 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댓글입니다. 돌아가신 시어머님께서 배고프다 밥 좀 줘라 하시는 꿈을 자주 꾸었습니다. 그런데 절에 모시고부터는 이 년 가까이 되었는데 꿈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잘했지요? 예, 정말 잘하셨습니다. 불교 정법으로 해결하신 것 아주 현명한 처사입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조상이 꿈에 보이면 일어나는 일들, 이걸 찾아서 우리 시청자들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집에 자그마한 부처님 한 분을 모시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어떤 부처님이 좋을지요? 예, 부처님 모시는 문제는 지금 당장 해결해 드리기가 예, 아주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다니시는 절에서 나오는 달력 부처님을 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종류로는 관세음보살님이 제일 무난합니다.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특별히 모시는 부처님이 없다면 달력에 나오는 부처님을 잘 모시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금강경을 능엄신주하는 절에서 해도 되나요? 예, 관계없습니다. 금강경은 조계종의 소위경전이기 때문에 스님들이 아마 좋아라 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제사 안 지내도 지금 잘 사는 사람은 왜 그럴까요? 예, 첫째는 조상 모심이 운명 전체를 좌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지금 당장만 봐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구십구 세 시어머님이 요양병원에서 콧줄로 음식을 드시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어떻게 기도하면 될까요? 예, 다니시는 사찰에 어머님 인등 밝혀드리고 늘 관세음보살 하십시오. 그리고 시어머니께 염주 하나 갖다 드리고 관세음보살 외우라고 하십시오. 병원에 가시게 되면 손을 잡고 관세음보살을 오 분 이상 같이 염송하시기 바랍니다. 여건이 되면 관음정근을 잔잔하게 좀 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덟 번째 글입니다. 천모모 불자께서 산소에 가서 광명진언을 외운 광명사, 광명모래를 뿌린 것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아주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일선원 관세음보살 봉안불사에 선망부모 조상 영가님들을 열 분 올려드렸다는데 그것도 아주 잘 하셨습니다. 조상의 엄덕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광명진언에 대하여, 그리고 또 조상의 엄덕은 있다. 그리고 또 망자는 후손의 정성을 다 안다. 예, 이 내용들을 꼭 좀 찾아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시청자들도 이런 내용을 같이 들으시면 신심이 또 일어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제일날, 제일이라 하면 초하루, 관음제일, 지장제일 등 제일이 있지요. 제일날 고기 먹으면 안 되는지요?
예, 제일은 고기 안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단 환자일 경우는 예외입니다. 예, 열 번째 질문입니다. 금강경 수행을 하는데도 남편과의 갈등이 잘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떡하죠? 예, 더욱 열심히 기도하시고 남편에 대한 마음, 남편에 대한 애착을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갈등이 해결됩니다. 열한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들의 도박, 폭행, 사치 등 언행을 보면 신심이 떨어집니다. 어떠한 마음으로 수행을 해야 하는지요? 예, 부처님 아닌 모든 존재에게는 그 기대치를 칠십 퍼센트로 낮추어야 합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 세상살이가 편안해지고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사실 수행에는 선과 속이 없습니다. 다른 이의 잘못된 경우를 타산지석, 반면 교사로 삼아 스스로를 경책하려는 자세라야 진실한 자기 공부가 됩니다. 두 번째 화살을 맞지 않으셔야 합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말라, 이걸 반드시 찾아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열두 번째 글입니다. 저는 매일 스님 법문 들은 지 일 년째 되는 불자입니다. 부모 형제 모두 돌아가시고 혼자 홀홀단신 살면서 자살을 생각하는 중에 스님 법문 우연히 들으면서 다시 살고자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여지껏 댓글은 안 달았는데 오늘은 꼭 감사 인사드리고 싶어 댓글 씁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대견스럽습니다. 지금처럼 굳건한 마음으로 수행정진하면서 사시길 바라며 코로나 끝나면 한번 뵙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불자가 된 것은 행운, 더 큰 행운을 부르려면 이라는 글을 찾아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들도 꼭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불자가 된 것은 행운, 더 큰 행운을 부르려면. 그 다음 열세 번째 글입니다. 장한 초신불자의 댓글 질문입니다. 어머니께서 다른 종교에 심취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너무도 애달파서 저 혼자 양산 언어제에 사십구 제를 지내드렸습니다.
다른 형제 가족들이 못마땅해 하지만 저는 어머니 제사도 사찰에서 지내드리고 싶은데 고견을 여쭙습니다. 그리고 초심자라서 몰라서 여쭙는데 절에서 천도제 관련 법회는 연중 어떤 게 있는지요? 참석하고 싶은데 막막해서 여쭙습니다. 예, 초심불자께서 바르게 찾아오셨습니다. 어머니 사십구 제 잘 지내드렸고 절에서 제사 지내드리려고 하는 것도 아주 잘하십니다. 절에서 이루어지는 천도제는 기본적으로 매월 음력 십팔 일 하는 지장제일이 있고 일 년에 전체 조상합동 천도제인 백중이 음력 칠월 보름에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저희절처럼 일 년 사십구 주 천도제라 해서 매주 토요일마다 제를 지내는 그런 절도 있으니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종교가 다른 조상은 더욱 잘 천도해 드려라. 예, 이 내용을 찾아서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백중, 지장제일, 사십구 제, 예, 이런 키워드만 가지고도 법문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학스님 치고 백중, 지장제일, 사십구 제, 예, 글을 검색창에 치시면, 예, 제가 한 법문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 열네 번째 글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 이 생활 법문에 달린 댓글입니다. 저는 스님의 재미난 얘기가 기다려집니다. 종교를 떠나 이런 얘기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기 좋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릴 일입니다. 이렇게 공유를 해 주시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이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들의 포교 열정 덕분에 힘이 아주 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다섯 번째 제 의견입니다. 예, 오늘 또 질문의 폭이 아주 넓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중복 질문을 뺐으니까 자기 질문에 대한 답변이 없는 분들은 이 앞쪽의 육십여 개의 단문 단답을 찬찬히 다 한번 뒤져 보시길 바랍니다. 하루에 몇 개씩 예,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 속에 웬만한 것은 다 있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 가지로 관심 가져주시고 질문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이 뒤편에 대성자모 관세음보살 봉안 좀 보시고요. 아직 동참 못하신 분들은 꼭 동참하셔서 성공공덕 지으시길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